수분광 나는 거 보이세요? 이 상태에서 이제 메이크업을 하면 피부에서 광이 진짜 예쁘게 돌아요.
컨디션이 조금만 나빠지면 여드름이 올라오는 그런 피부 타입에는 효과가 거의 스테로이드 연고랑 맞먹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지셨는데 제가 뷰티 채널을 열면서 정말 많은 제품을 선물로 받기도 했고요. 평소에 직접 구매도 많이 해보면서 적어도 50가지가 넘는 브랜드 제품들을 써봤는데요. 참 신기하게 여드름 라인은 거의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하나는 수분감은 참 좋아요. 그런데 이 보습이 잘 안 되니까 피부결이 좀 거칠어지고 붉은기가 약간 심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피부가 약간 건조해지니까 이걸 어떻게든 잡겠다고 속에서부터 피지가 좀 올라오나 봐요. 그래서 처음에는 분명히 여드름 진정도 잘 되고 이 사용감도 너무 괜찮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피부가 건조해지기 시작하면서 여드름이 더 심해지는 제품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아예 반대로 이 보습력도 너무 좋고 피부에 자극되는 것도 하나도 없어서 제품이 너무 순하고 좋아. 그래서 피부는 너무 편안하고 괜찮은데 이 여드름에는 <laughs> 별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르누베르는 정말 여드름 진정 효과도 너무 좋았지만 엄청 촉촉하고요. 감히 말씀드리건대 저 같은 여드름성 민감 피부, 특히 그 중에서 이 붉은기가 항상 피부에 있고 색소 침착도 좀 있으면서 이 컨디션이 조금만 나빠지면 여드름이 올라오는 그런 피부 타입에는 진짜 이 르누베르 아줄렌 시카 라인이 최고입니다. 정말 저는 이렇게까지 육각형인 제품을 본 적이 극히 드물어요. 또 피부 장벽 강화에 좋은 성분들이 이렇게까지 성분에 진심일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너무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최근에 피부가 르누베르 덕분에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혹시나 이 제 피부에만 유난히 잘 맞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체험단 9분을 미리 모집해서 정말 아무런 경제적 대가 없이 딱 제품만 드려서 솔직한 평가를 받아왔고요. before and after 사진도 다 받아왔거든요. 딱 한 분을 제외한 나머지 8분은 진짜 피부가 엄청 좋아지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너무 자신있게 제가 정말 사랑하는 이 르누베르 아줄렌 시카 라인의 모든 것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스킨케어 라인의 핵심 성분은 이름 그대로 아줄렌과 시카 두 가지인데요. 특히 아줄렌은 피부 염증을 완화하고 피부 붉은기를 진정하는 효과가 정말 그 어떤 성분보다 뛰어납니다. 그래서 실제 임상 연구를 보시면 아줄렌이 0.03% 함유된 젤을 이 홍반이 있는 부위에 적용했을 때 이 피부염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거의 스테로이드 연고랑 맞먹습니다. 그런데 이 스테로이드는 장기간 사용하면 이 부작용이 많이 심하고 내성도 생기잖아요. 그런데 아줄렌은 민감한 피부가 매일 써도 괜찮을 정도로 굉장히 안전한 성분이기 때문에 저처럼 항상 여드름과 이 붉은기를 달고 지내는 분들은 진짜 이 아줄렌을 매일 꾸준히 사용하잖아요. 피부 자체가 정말 많이 건강해집니다. 그런데 아줄렌 원료 단가 자체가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이 아줄렌이 들어가면 화장품 가격은 무조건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효과가 너무 보장되기 때문에 거의 모든 에스테틱 샵에서 이 아줄렌이 고함량으로 들어간 제품을 왜 우리 필링이나 압출 같은 거 받고 나서 진정 관리할 때 꼭 다 쓰시거든요.
그 정도로 진정 효과가 정말 좋아요. 그런데 시중에 진짜 쥐꼬리만큼 아줄렌을 넣고 이 아줄렌이 들어갔다고 광고하는 제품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의미한 효과를 보려면 적어도 아줄렌이 0.03% 이상 함유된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고요. 좀 더 강력한 이 피부 진정 효과를 보려면 0.05% 이상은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르누베르 스킨 토너에는 0.06%, 앰플은 0.07%, 크림은 0.08%, 스파크림은 0.09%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그 피부 진정 효과를 그 어떤 제품을 쓰셔도 다 충분히 보실 수 있는 함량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시카 성분은 여드름과 붉은기 진정 효과도 너무 좋지만 특히 압출하고 나서 이 손상된 피부를 빠르게 회복시키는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아줄렌은 좀 즉각적인 피부 진정에 효과가 좋다면 시카, 그러니까 병풀 추출물은 이 상처 부위를 재생시켜서 여드름 자국이 빨리 없어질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둘을 같이 사용하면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토너, 앰플, 크림까지 시카 성분이 모두 고함량으로 들어있고요. 90%라는 아주 고순도의 병풀 추출물을 사용했기 때문에 피부 재생 효과를 훨씬 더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똑같은 함량이 들어있어도 이 순도가 높을수록 효과가 훨씬 커지거든요. 그래서 성분이 뭐가 들어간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성분의 순도라든지 함량도 굉장히 중요해요. 거기서 우리가 느끼는 이 제품 효과가 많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르누베르 아줄렌 시카 라인을 4주간 아침 저녁으로 사용했을 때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피부 장벽이 무려 28%나 개선되고 피지가 약 40%나 줄어드는 이런 효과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스파크림에는 병풀 추출물에서도 유난히 이 피부 재생과 상처 치유 효과가 좋은 4가지 유효 성분들을 이 고농도로 추출한 이 센텔라 정량 추출물이 무려 이 마데카솔 연고 함량과 동일한 1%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스파크림은 정말 연고처럼 여드름이 올라온 부위나 압출한 부위에 콕콕 찍어서 사용하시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파크림 효과를 너무 크게 봤거든요. 왜냐면 보통 여드름이 크게 올라오면 색소 침착 정말 오래 가잖아요. 그래서 압출하기 전에 여드름을 미리 진정시키려고 자주 사용합니다. 그럼 확실히 여드름 사이즈 자체가 많이 작아지니까 흉터가 훨씬 안 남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매주 월요일마다 압출을 꼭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때 보통 잔 피지들까지 싹 다 제거하기 때문에 압출한 부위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다 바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차피 압출하면 피부가 전체적으로 자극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쓰는 로션이나 크림에 이 스파크림을 콩알만큼만 딱 섞어서 피부 전체에 한 2, 3일 정도 발라줍니다.
여러분 진짜 압출하시고 이 크림이랑 스파크림 섞어가지고 도톰하게 올리시고 모델링 팩까지 해주시면 이렇게 진짜 피부가 싹 가라앉습니다. 이렇게 관리만 해주셔도 이런 여드름 흔적, 자국 이런 게 훨씬 덜 남거든요. 와, 싹 가라앉았어. 너무 신기한데? 붉은기 완전 많이 가라앉았죠. 그리고 모델링 팩이 촉촉합니다. 고무팩이 뗄 때도 아까 보신 것처럼 굉장히 촉촉하게 떼어지잖아요. 안에 크림을 이렇게 듬뿍 발라서 진정을 시켜놨기 때문에 이렇게 잘 깨끗하게 떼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르누베르가 내 피부에 아직 잘 맞는지 몰라서 라인 전체를 다 사기가 부담스럽다면 그때는 무조건 토너만 한번 사보세요. 왜냐면 제가 매일 운동하잖아요. 그래서 붉은기를 얼굴에 항상 달고 살았거든요. 그리고 날이 조금만 더워지면 이 피지가 폭발하는데 제가 이 스킨팩으로 매일 피부열을 낮추는 관리를 꾸준히 하면서부터 이 붉은기랑 피지가 정말 많이 잡히게 돼요.
제가 운동을 하고 오느라 얼굴이 조금 붉은 상태였는데 이렇게 스킨팩 하고 나니까 수분이 딱 충전이 되면서 얼굴 열감이 싹 내려갔죠. 그래서 피부가 지금 완전 뽀얘졌거든요. 이렇게 열감만 내려도 모공이 쫙 수축되면서 피부가 굉장히 쫀쫀해지고요. 그리고 피부가 진짜 많이 뽀얘지거든요.
저녁에는 귀찮으니까 토너 구매하시면 스프레이 캡도 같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미스트처럼 얼굴에 듬뿍 뿌리고 한 1분 정도 자연 건조를 시킵니다. 그럼 피부열이랑 붉은기가 싹 잡혀요. 이게 아줄렌이랑 시카 성분 때문인 것도 있지만 정말 고순도의 자일리톨 성분이 여기 5%나 들어있거든요. 얘가 진짜 피부 자극 없이 피부 온도를 좀 즉각적으로 낮춰주는 효과가 정말 대박입니다. 그리고 항균 효과도 있기 때문에 여드름균이나 이 모낭염균 증식을 조금 억제해줘요. 그래서 여드름이랑 이 모낭염 달고 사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은 성분입니다. 그래서 토너가 진짜 요물이라서 저 벌써 4통째 쓰고 있고요. 그리고 앰플은 정말 여드름 피부라면 무조건 환장하는 제형입니다. 끈적이 없이 수분감만 싹 채워주는 아주 가벼운 수분 세럼 제형이거든요. 하지만 판테놀이 들어갔기 때문에 속건조도 잘 잡아주고요. 제가 진짜 앰플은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쓰거든요. 왜냐면 진짜 피부 컨디션이 어떻게 됐든 간에 세럼은 정말 언제든지 발라도 피부가 너무 편안한 거예요. 그리고 저는 피부가 좀 건조할 때는 앰플 한 겹 바르고 그 위에 스킨팩을 한 상태에서 머리 말리고 바디로션 바른 다음에 스킨팩을 떼고 한 번 더 앰플을 추가로 바르고 나서 나머지 제품들을 이어서 발라줍니다.
앰플 한번 바르고 스킨팩하고 그 위에 앰플 한 겹을 또 추가로 발랐거든요. 수분감 나는 거 보이세요? 이 상태에서 이제 메이크업을 하면 피부에서 광이 진짜 예쁘게 돌아요.
이게 수분을 표피 가장 밑부터 완전 층층이 레이어링해서 차곡차곡 쌓아 올렸기 때문에 이런 광이 나는 거예요. 그 비결이 바로 이 스킨팩 밀폐 효과로 앰플의 수분감을 피부 깊숙이까지 넣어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세럼도 지금 세 통째 쓰고 있을 정도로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라 저 이번에 토너랑 앰플을 정말 엄청 쟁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림은 특히 수부지 피부에 추천드려요.
수분크림 제형이 진짜 미치지 않았나요? 되게 가벼운데 촉촉해요. 진짜 이 중간 지점을 이렇게나 잘 맞춘 크림은 제가 본 적이 정말 극히 드물어요. 이런 크림 정말 오랜만에 만났거든요. 제가 지성이기 때문에 너무 무거운 걸 바르면 또 트러블이 올라와. 근데 또 너무 가벼운 걸 바르면 건조가 심해지면서 그 짤 수 없는 그런 속부터 올라오는 그런 붉은 여드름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올라오는데 적당히 촉촉하면서도 수분감이 굉장히 넘치는 그런 soothing 크림 제형이기 때문에 저가 제품에서는 정말 만나기 힘든 굉장히 드문 제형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많이 발라도 피부에 부담이 없어서 퍼드세라 같은 기기랑 돌리면 궁합이 너무 좋거든요. 진짜 부드럽게 잘 굴러가는 거 보이시죠? 이게 정말 촉촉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굴려도 피부가 마르질 않아서 퍼드세라랑 궁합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스페셜하게 관리할 때는 꼭 르누베르 크림이랑 이 퍼드세라를 같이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기기까지 돌리고 나니까 진짜 반질반질한 광이 올라오지 않나요? 이게 약간 유분 때문에 올라오는 그런 번들거리는 광이 아니라 약간 속부터 수분이 채워져서 올라오는 그런 반질반질한 그런 수분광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분크림을 좀 듬뿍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진짜 피부가 엄청 촉촉해지고 탱탱해져요. 와 미쳤다. 수분 광 봐. 대박이죠 여러분. 진짜 크림은 10분 중에 무려 6분이나 가장 좋았던 제품으로 꼽을 만큼 진짜 미쳤으니까요. 이 크림은 진짜 꼭 사셔야 됩니다.
이 크림에 스쿠알란 오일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얘가 우리 피부에서 나오는 피지 구성 성분 중 하나인 스쿠알렌 구조랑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스쿠알란 오일을 피부에 바르면 우리 피부는 지금 피부에 피지가 충분한 상태라고 착각하게 돼요. 그럼 피지 분비가 줄기 시작하면서 이 유수분 밸런스가 딱 맞아지니까 좁쌀이 많이 잡힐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피부결이 매끈해집니다. 특히 한 분은 <laughs> 크림을 쓰고 완전 쇼킹을 받으실 정도로 너무 좋아서 이걸로 크림팩을 자주 하셨대요. 그랬더니 피부결이 너무 매끈해졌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각 제품별로 제가 평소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자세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다른 분들의 솔직한 체험단 리뷰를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분부터 한번 볼게요. 이분은 체험단 같은 걸 평소에 정말 많이 해보셨는데 이렇게 한 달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진행하는 경우를 본 적이 없어서 굉장히 신뢰가 많이 가셨다고 해요. 그리고 이분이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지셨는데 제품이 좋아서 그런 것도 물론 있지만 요즘 정보 과잉의 시대잖아요. 정말 많은 <laughs> 유튜버 분들이 제품 추천도 해주시고 좋다고 유명한 제품들도 너무 많으니까 진짜 화장대가 터질 정도로 너무 다양한 브랜드의 다양한 성분들을 한 번에 많이 바르셨던 거죠. 그래서 피부가 많이 안 좋아지셨던 것 같대요. 그런데 이번에 딱 이렇게 르누베르 라인만 단독으로 사용하시면서 항상 이분을 괴롭혔던 홍조랑 계속 났던 피부 트러블들이 이번에 처음으로 개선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은 후기라서 가장 먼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 분도 진짜 대박인 게 붉은기가 일주일 만에 엄청 줄었고 보면 색소 침착도 많이 좋아지셨죠? 그리고 특히 피부결이 정말 많이 매끈해졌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분이 이 크림팩을 하면서 피부가 엄청 좋아지신 분이에요. 진짜 크림팩만 하면 다음에 화장도 너무 잘 먹고 피부가 엄청 쫀쫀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요즘 이분 따라 이 크림팩을 자주 하고 있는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분은 제일 좋았던 제품이 저랑 똑같이 토너세요. 왜냐면 이 스킨팩만 하면 피부 진정이 너무 잘 되니까 피부가 즉각적으로 하얘지는 게 보일 정도셨대요. 그리고 특히 보면 2주차 때 잠이 부족해지면서 피부가 한번 확 뒤집어지셨는데 이때부터 효과를 크게 보셔서 before after가 정말 확실하게 보인 분이었고, 그리고 네 번째 분은 스팟크림을 제일 좋아하시는 분이었는데요. 그 이유가 건성 피부인데도 이 좁쌀 여드름이 정말 시도 때도 없이 올라오신대요. 그래서 좁쌀 여드름에 스팟크림을 두툼하게 올려놓고 자면 좁쌀이 커지려다가 없어지는 게 바로 보여서 이 스팟크림 효과를 정말 많이 보셨더라고요. 지금 사진 보시면 전체적으로 지금 좁쌀이 많이 잠잠해진 게 보이시죠? 진짜 그만큼 스팟크림이 엄청 좋다니까요. 그리고 다섯 번째 분은 효과를 많이 못 보셨던 그분이에요. 그런데 신기하게 사진상으로는 봤을 때 before after가 너무 좋으시거든요. 왜냐면 보시는 것처럼 이 붉은기도 많이 줄었고 여드름 개수도 많이 줄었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정말 민감한 피부라 그런지 이 토너만 쓰면 열감이 느껴질 정도로 잘 맞지 않으셨대요. 그래서 중간에 토너 사용은 중단하신 것 같고, 반대로 이 세럼은 열감도 없고 피부 진정 효과도 너무 좋아서 한 달 동안 쭉 쓰신 걸 보면 세럼으로 효과를 가장 크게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세럼이 진짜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발라도 될 정도로 너무 편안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분은 르누베르가 인생템이시대요. 그 이유가 딱 사진만 봐도 붉은기가 많이 없어지면서 피부도 많이 화사해지지 않으셨나요? 진짜 이렇게까지 진정된 이마를 얼마 만에 본지 모르겠다고 하시면서 이제는 컨실러 없이 화장을 하고 다니신대요. 그리고 크림을 진짜 극찬하셨습니다. 왜냐면 바를 때는 약간 유분감이 있나 싶은데 신기하게도 바르면 피부에 싹 스며들면서 속건조가 정말 많이 잡히셨대요. 그리고 일곱 번째 분은 수부지에 좁쌀 여드름이 좀 올라오는 피부라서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피부 타입이에요. 그래서 심각한 문제성 피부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달 만에 피부결, 트러블 진정, 장벽 개선, 속건조까지 정말 모든 면에서 효과를 다 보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피부 타입을 가지신 분들은 웬만하면 효과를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덟 번째 분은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이마만 엄청 예민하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마를 보시면 좁쌀 여드름이 꽤 많으셨는데 정말 많이 없었죠. 하지만 100% 잡힌 건 아니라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다고 하세요. 그런데 압출하고 나서 이 울긋불긋 자극받은 피부가 빠르게 진정되는 효과가 너무 좋아서 이번에 마켓하면 꼭 크림 위주로 많이 구매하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 분은 굉장히 심한 여드름성 피부신데 붉은기랑 결개선 효과를 많이 봐서 전반적인 피부 컨디션은 많이 좋아졌지만 화농성 여드름같이 큰 여드름에는 많은 효과를 보지 못하셨대요. 그래서 진정 효과는 좋아서 재사용 의사는 있으나 높은 가격대와 큰 여드름에는 효과를 보지 못해 재구매가 망설여진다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사실 이런 심각한 문제성 피부는 화장품 하나 가지고는 고치기가 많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사실 이런 피부에 정말 가까웠거든요. 꼭 한번 시간 내서 심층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9분의 체험단 리뷰도 같이 살펴봤는데요. 르누베르가 세일을 정말 안 하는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정말 보기 힘든 가격으로 이번에 르누베르 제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 마켓을 딱 일주일간 진행하는데요. 이번에 제가 체험단까지 진행할 정도로 제품에 정말 자신 있었고, 그리고 저는 항상 마켓 기준이 제 돈 주고 왕창 쟁여놓고 쓸 정도로 좋았던 인생 제품만 마켓을 하거든요. 저도 이번에 가격이 너무 괜찮아서 제 돈 주고 왕창 쟁일 예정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자세한 내용 아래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고 다음에 더 피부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